사실 저희도 이제 처음 부임을 해서 또 목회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 믿고 기도하면서 현장에 자주 나갔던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1996년도 9월 달에 부임을 했는데 사실 교회가 부임이긴 하지만 교회가 어려운 일 때문에 교회가 거의 사람들이 다 흩어지고 또 이제 사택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도 준비가 전혀 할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14평 월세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사역을 이제 처음 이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참 감사했던 거는 그래도 교회가 이제 판매 창고였지만 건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건물 공사를 이제 처음에 가서 이게 좀 너무나 그게 그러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clears throat> 드라이빗을 이제 하게 됐습니다. 이제 견적 800만 원을 받아가지고 이제 드라이빗 공사를 처음 이제 시작을 했는데 막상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날 새벽에 전화가 왔어요. 여보세요 그랬더니 새벽 2시에 여기 광주경찰서입니다. 경기도 광주경찰서입니다. 거기 학동교회 송기찬 목사님 맞으십니까? 맞다고 얘기를 했더니 또 혹시 그 교회에 박 누구누구 분 혹시 그 교회 다니시냐고 맞다고 그랬더니 지금 사건이 좀 생겼는데 빨리 지금 경찰서로 좀 와주시면 좋겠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경찰서로 달려가게 됐습니다. 달려갔는데 가서 보니까 그 재무를 담당했던, 제가 부임한 지가 그때 한 1, 2개월밖에 안 된 상황이라 전혀 이제 상황이 잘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재무 담당하시는 집사님께서 좀 사고를 친 겁니다. 여러 가지 생계적인 문제와 어려운 일들이 있었는데 딱 가보니까 이제 경찰서에 그 포승줄에 또 이제 수갑을 차고 이렇게 수건으로 가린 채 고개를 숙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가지고 얘기를 나누는데, 거기 이제 그 강력 2관 그 반장님이 밖으로 좀 나오라고 그래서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여기 이분이 <clears throat> 며칠 전에 경기도 광주 곤지암에 있는 만선 지점이라고 하는 그 농협을 이렇게 털다가 잡혔다. 그래서 하여간 잡혔는데, 나중에 잡혔는데 치밀하게 계획을 해서 이렇게 범죄를 저질렀다. 그리고 스타렉스에 또 오토바이도 사고, 거기다가 이렇게 가스총도 사고, 또 일본도도 사고 해서 계획을 다 세워가지고 이렇게 좀 범행을 저지르게 됐다. 그리고 이제 타고 다니는 차로 이제 안내를 하는데 차에 가보니까 교회 장부라든지 영수증 이런 것들이 막 널브러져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혹시 교회에 피해 없느냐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한 피해는 없다고 이제 그렇게만 이제 얘기를 딱 하고 마무리를 짓고 이제 오게 됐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이분이 이제 전과 3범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힘든 상황들 속에 분명히 중간중간에 이제 공사를 하다 보면 대금을 이제 중간에 입금을 해야 되는데 생각해 보니까 공사 대금을 입금을 안 했던 게 이제 생각도 나고 여러 가지로 생각이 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갑작스럽게 이제 없던 빚이 생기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회 마이너스 통장 있던 게 이제 쓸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어떻게 방법이 없으니까요. 방법이 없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그때 좀 하나님 앞에 결심을 하고 20일 동안 금식 기도를 좀 해야 되겠다 하나님 앞에 작정을 하고 이제 양평 금식 기도원에 들어가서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어떤 방법보다도 그냥 문제가 너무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었고 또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렇게 이제 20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면서 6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제 기도를 하면서 기도를 하고 내려왔는데 정말 그렇다고 돈이 생기기 그런 게 아니라 성도님들이 그런 과정 속에서 한 마음이 되고 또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묶어주시더라는 겁니다. 아멘. 거기다가 사람들이 다 한 마음이 되고 이제 서로 같이 기도하고 서로 같이 하나님 앞에 더 헌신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으면서 교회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정비를 다 해 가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께서 자리를 잡도록 만들어 가시는 것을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다음에 여름에 됐는데 여름에 이제 교회 건물이 이제 이렇게 판넬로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많이 이제 새기도 하고 특별히 올해 이제 비 많이 왔는데 그때 당시에도 이제 <clears throat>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제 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근데 어쨌든 비가 이렇게 교회 성전에서 막 여러 군데 한 열 몇 군데가 새니까 이렇게 이 통도 갖다 놓고 저 통도 갖다 놓고 막 이제 갖다 놓고 그렇게 이제 비 떨어지는 걸 보는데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야, 그래도 나는 편하게 좀 누워서 잘 수 있는 데가 있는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장소가 이렇게 물난리가 나고 이렇게 비가 떨어지는데 참 내가 잔다는 게 너무 그때 당시 참 마음이 아프고 또 죄스러운 마음 들어서 오늘은 내가 하루라도 하나님의 성전에서 좀 기도를 해야 되겠다 마음 먹고 그냥 비가 내리는 그 자리에 한번 앉아서 이렇게 등에 비가 내리는 걸 경험하면서 기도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밤새도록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를 하고 그렇게 이제 시간이 지났는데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이 지났던 것 같아요. 일주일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갑자기 지방의 한 목사님께서 전화가 온 겁니다. 아, 송 목사님, 저기 혹시 지나가다가 교회 건물이 잘 안 보이고 다 꺼져 있는 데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이니까 거기다 십자가 탑이라도 하나 이렇게 해주고 싶은데 하면 어떻겠느냐. 그래서 아우 너무 잘 됐다 싶어가지고 목사님 얼른 찾아갔죠. 얼른 찾아가가지고 목사님 사실은 십자가 탑보다도 교회가 지금 지붕이 많이 새는데 차라리 좀 그쪽으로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들도 힘을 모아서 같이 공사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또 목사님께서 흔쾌히 1,000만 원 이렇게 주셔가지고 또 성도님들 힘을 막 모으고 해서 또 1,000만 원 모아서 저희들이 이제 지붕을 이렇게 싱글로 다 입히고 공사를 하고 또 화장실 새는데도 이렇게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렇게 순간순간 처음 모든 목회의 과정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이런 교회 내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노인정 사역, 소망교도 사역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현장에 가서 부딪혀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현장에 나가서 그 사람들을 만나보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어떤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 나가보니까 하나님께서 기도하면서 나가서 부딪혔던 모든 것들, 또 나가면서 만났던 사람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열매를 주시더라는 거예요. 정말로 모든 목회도 그렇고 모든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구나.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끌어가시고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듣고 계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물도 이제 안 새고 건물도 좀 이렇게 좀 다듬어지다 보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전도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몇 명 안 되지만 전도팀 만들어가지고 같이 이제 노인정 전도를 시작하는데 주변에 12개 노인정이 있으니까 거의 매주마다 같이 돌면서 할 일도 없고 그래서 노인정 다니면서 어른들하고 같이 얘기도 하고 또 이렇게 하는데 사실 이게 마음의 문이 열리지는 잘 않았습니다. 한 5년 정도는 계속해서 좀 이렇게 튕기는 느낌이 들었는데 계속해서 꾸준히 하고 또 초청해서 이렇게 음식도 대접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의 마음도 열리게 되고 한 5년 정도 지나니까 사람들이 노인정에 도착을 하면 이제 인사도 해주고 또 이렇게 악수도 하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주는 그런 마음들을 여는 그런 상황들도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어느 날 이렇게 교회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가지고 딱 봤는데 이 소망교도소입니다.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시냐고 그랬더니 사실 저기 다음 주 월요일 날 목사님 오셔서 한번 설교 좀 해주실 수 있냐고, 직원들 같이 원래 하는 날인데 월요일 날 와서 좀 설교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니 뭐 특별히 뭐 이렇게 바쁘지도 않으니까 그래서 얼른 가겠다고, 불러주면 같이 가겠다고 이제 그래서 이제 가게 됐습니다. 이제 가게 됐는데 가가지고 이제 직원 원래 예배 인도를 하면서 이제 직원들과 만나서 직원들이 한 110명 정도 되거든요. 이제 같이 예배 드리고 또 이제 같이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직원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또 이제 재소자들에 대한 어떤 사역을 좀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이제 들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수요반을 만들어가지고 서울에서 이렇게 내려오시는 봉사자들과 또 교회에 계신 분들 이렇게 모아서 또 이제 수요일 날 이렇게 봉사를 이제 시작하고 또 교리교육을 하는데, 수요일 날은 오전에 보통 10시부터 12시까지 이렇게 찬양하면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점심 먹고 오후에 1시부터 3시까지 이제 그때가 되게 중요한 시간인데, 이제 소그룹을 나누어서 4명에서 5명, 한 학기에 이제 보통 50명만 딱 받아가지고 자원봉사자 10명과 같이 한 반에 4명에서 5명이 이렇게 소그룹으로 이제 대화를 나누고 성경 공부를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이때 참 이렇게 그 변화의 역사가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사실 그 사람들은 어디 갈 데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시간을 기다리는 거죠. 저희가 간식도 가지고 들어가서 이렇게 만나게 되는데, 딱 가서 이렇게 4사람, 5사람 딱 모여서 그들에게 이제 복음도 전하고 또 어려운 얘기도 듣고, 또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들은 그 선 안에서, 법의 선 안에서 내가 볼펜이 필요하다고 볼펜도 좀 갖다 주고, 또 필요한 부분도 있으면 또 도와주기도 하고, 이제 그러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50명 중에 거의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뽑혀서 이렇게 집중 인성반에 들어오는데, 이제 16주 전반기에 이렇게 할 때 보통 10주가 넘어가기 시작하고 13주가 넘어가기 시작하면 거의 70%, 80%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복음으로 변화되면서, 실제로 다른 교도소 같은 일반 교도소 같은 경우에는 재범률이라는 게 3년 동안 출소해가지고 다시 범죄를 저질러서 들어오는 것을 이제 재범률로 생각하는데, 보통 많게는 70%까지 재범이 일어나거든요. 뜨기도 하고. 근데 이제 소망교도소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 교도소 사역을 하시는 분들이 월요일 날도 있고 화요일 날도 있고 수요일 날, 목요일 날, 금요일 날, 그리고 또 이렇게 특별하게 예능 인성반처럼 또 부분 부분으로 있는 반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기독교 프로그램으로 다 모든 것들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지금 10년째 됐는데 지금까지 전체 재범률에 대한 게 5%가 안 됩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한 사람이 범죄자가 와서 여기서 생활하는데 1년에 들어가는 비용이 2,300만 원 정도 한 사람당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거의 그 비용들을 이제 기독교 프로그램으로 교화시켜서 다시 들어오지 않도록 이렇게 만들어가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걸 보면서 또 하나님께서 또 은혜를 주셔서 거기서 근무하는 교도관들도 우리 교회에 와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많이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젊은 분들이 와서 같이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도 주셔서 지금은 이제 교도관들도 저희 교회에 많이 이렇게 출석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또 이제 지내다 보니까 저희 여주가 이렇게 문화적으로도 아까 얘기했듯이 뭐 대순진리회라든지 신륵사 이런 신천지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화적인 싸움이 굉장히 큽니다. 거의 뭐 방과 후 학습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문화 행사라든지 문화 그런 뭐 여러 가지 시에서 운영하는 행사들을 다 거기서 가져다가 하니까 사실은 가서 봉사활동하러 갔고 학생들이 이게 자원봉사 채우러 갔다가 보니까 안식일이고 또 갔다 보니까 대순진리에서 늘 푸른 자연학교에서 대순진리에서 자연학교 한다고 그래서 갔더니 대순진리에서 운영하는 거고 이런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사실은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 사모님 중심으로 해서 이런 문화사역들을 해나갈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또 여러 가지 환경들이 하나님이 열려주셔서 또 음악하는 사람도 보내주시고 또 문화사역 할 수 있는 사람 붙여주셔서 이렇게 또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런 사역의 길을 또 열어주셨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사역들, CTS 어린이 합창단이라든지 뭐 나머지 뭐 일단 꿈의 학교라든지 또 여러 가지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 이런 것들도 저희 교회로서는 뭐 다 이렇게 감당한다는 게 쉽지는 않지만 또 굉장히 힘들기도 하고 어떨 때는 답답하기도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런 하나하나의 사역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면서 어떨 때는 일반 사람들 와서 교회 안에서 또 교육관 안에서 같이 프로그램 하면서 사람들이 교회에 등록도 하게 되고 또 아이들이 교회에 오게 되고 그러면서 한 영혼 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돌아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뿌린 것을 거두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뿌려야 뭔가 거둘 게 있는 거고 힘들고 어려울수록 또 답답하고 뭔가 막혀 있을수록 오히려 더 기도하면서 뭔가 뿌리고 또 복음을 심고 계속해서 만나고 부딪히다 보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만남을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새 힘을 이렇게 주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결론적으로는 주제는 잘 준비해야 된다. 깨어서 준비해야 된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우리가 잘 준비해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기름을 준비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다섯 사람 슬기로운 사람, 다섯 사람 어리석은 사람 이렇게 나눠지는데 사실 그 기준은 준비를 잘하는 사람을 슬기로운 사람으로 성경은 얘기하고 또 준비를 하지 못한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누구나 다 잘 준비하고 싶죠. 누구나 다 신랑 맞이하는데 준비 안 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왜 다섯 사람은 준비를 하고 왜 다섯 사람은 준비를 안 했을까? 오늘 8절 9절에 보면은 사실 슬기로운 사람들이 우리 등불이 꺼져가는데 기름을 좀 달라, 슬기로운 사람한테 부탁을, 슬기로운 처녀한테 부탁을 합니다. 이제 신부의 어떤 들러리 역할을 하는 사람의 그런 10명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제 보니까 거의 다 떨어진 거예요. 다 떨어졌는데 신랑이 오는 것이 더디 오는 것 때문에 기름이 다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는 자기가 갖고 있는 기름이 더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가지고 있는 슬기로운 준비한 사람한테 달라고 하니까, 아, 우리가 주면은 당신한테 주면 우리가 같이 쓸 수가 없으니까 네가 직접 가서 사가지고 오는 게 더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보면은요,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어찌 보면은 이 등불을 많이 써본 거예요. 등불을 많이 활용해보고 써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름이 필요하고 어느 정도 기름이 있어야 내일 아침까지라도 혹시나 늦게 내일 아침까지 오더라도 신랑이 오더라도 내가 그것을 잘 준비해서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이것을 쓸 수 있겠다. 그런 마음으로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등불을 많이 써보면, 등불을 계속 사용하다 보면 등불이 어떤 색깔을 내는지도 알게 되고, 또 부딪혀서 계속 사용하다 보면 아, 등불을 어느 정도 기름을 준비해야 내일 아침 몇 시까지 뗄 수 있겠구나라는 것도 알게 되고, 계속 사용을 하다 보면 그 등불에 대해서 몰랐던 부분들도 보이게 되고 또 깨닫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부분이 그런 것 같아요. 신앙생활도 사실 신앙생활을 우리가 머리로 또 생각으로만 하지만 사실은 신앙생활은 머리로 하는 것도 아니고 생각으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매주마다 우리 목사님께서, 존경하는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잖아요. 말씀을 주시면은 그 말씀은 우리의 한 주 동안의 어떤 삶의 방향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삶의 방향을 알려주십니다. 또 예배를 통해서 아까 찬양했던 것처럼 십자가 그 사랑 찬양을 하면서 내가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내가 다시 주님의 그 사랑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이런 성령의 감동을 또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방향을 알려주시고 성령의 감동으로 다시 깨우쳐 주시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그 받은 은혜, 내가 그 받은 응답, 내가 그 받은 말씀을 가지고 내 삶의 현장에서 실제로 그 현장 속에서 삶의 자리에서 계속해서 그 말씀을 붙들고 그물을 내려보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사람도 만나보고, 그 말씀을 붙들고 내가 기도해보고, 그 말씀을 붙들고 가정 안에서 어려운 문제들 풀어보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실제로 삶의 현장에서 하나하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릴 때에 실제로 그 안에서 보이기 시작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도요, 계속 기도를 하다 보면 진짜 지금 내가 어떤 기도를 해야 될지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또 전도를 계속 하다 보면 아, 전도하면서 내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부족하다라는 것도 알게 됩니다. 저는 목사였지만요, 막상 전도를 하려고 하니까 성도님들 만나서 설교는 하지만 성도님들에게 만나서 더 쉽게 복음을 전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아, 안 되겠다. 나도 훈련을 좀 받아야 되겠다.
기도하고 막상 나가보니까 부족한 게 너무 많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목마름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더 훈련을 받아야겠다는 마음을 먹게 되고, 또 막상 부딪혀가지고 노인정에 가서 보다 보니까 노인정에 가보니까 또 필요한 것이 있는데 또 그것들을 채워야 될 게 부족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고 기도하게 되고, 기도하고 나가보니까 또 목마름이 느껴지고, 기도하고 나가보니까 또 부족함이 느껴지고, 기도하고 나가보니까 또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 인생과 삶이 하나씩 하나씩 거룩한 신부로 하나님께서 다듬어 가시고 세워가시고 변화시켜 가셔서 최종적으로 주님 만날 그날을 예비케 하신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역을 해나가면서 사실 모든 교회 목사님들이 다 정말 존경스럽게 목회를 잘 해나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 또한 소망교도소 사역 왜 하냐라고 한다면 저희 동네에 그 소망교도소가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그곳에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하는 것이고요. 노인정 사역을 왜 하냐? 내가 살고 있는 동네이고 하나님께서 저를 그곳에 심어주셨고 그곳에서 꽃을 피우도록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만나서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그 사람들을 만나서 함께 그 사람들과 천국에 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한 사람도 지옥 가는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훈련받고 또 나가고 또 훈련해서 전도훈련도 받고 또 신앙훈련도 받고 양육받고 해서 또 나가고, 그러면서 계속 부딪히다 보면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신 역사와 증거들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사실 우리가 많이 위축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몇 년이 지나서 10년이 지날 때 우리 자녀들이 우리한테 물어볼 것 같아요. 아, 아빠 그때 2000년도에 코로나라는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또 우리나라적으로 많이, 많이 돌아다니고 사람들을 많이 힘들게 했다는데 아빠 기억나세요? 기억나지. 근데 아빠 그때 뭐 하셨어요? 엄마 그때 뭐 하셨어요? 분명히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 아이들이 물어보는 날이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 그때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어. 두려웠어. 그리고 사람들 만나는 것도 힘들고 만나는 것도 두려웠어. 근데 두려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자리, 예배의 자리에 내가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려고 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서 진짜 드라마 바이블 계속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성경을 읽어가면서 더 하나님 앞에 더 매달리고, 그때 내가 더 하나님 앞에 신앙적으로 깊어지면서 그 어려움의 때를 잘 이겨나갔단다. 너도 앞으로 인생에 어려운 일이 오고 힘든 일이 찾아오면 그 어려운 힘든 순간을 하나님 의지하면서 잘 이겨냈으면 좋겠다.
그것을 전해준다면 아마 아이들에게는 최고의 신앙의 아름다운 유산을 전수해주는 그런 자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뭐 다른 게 아닌가 봅니다. 저는 들어가니까 기도하고 그냥 하나님께서 나가게 하신 또 만나게 한 사람들 만나고 부딪히고 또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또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 귀한 우리 목사님과 또 우리 성도님 만난 것도 하나님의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로 그냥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거룩한 신부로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내가 작게 할 수 있는 것, 내가 부딪히면서 해나갈 수 있는 것, 그것이 예배라고 한다면 예배의 자리를 계속 지키며 하나님 앞에 깊은 예배를 드리고, 그것이 기도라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것이 정말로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고 또 주변을 돌아보는 일이라고 한다면 그 자리에서 충성스럽게 그 일들을 감당하여서 하나님이 감당하는 가운데 이것들이 부족하고 이것들이 모자란데 하나님 이것도 채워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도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산성과 요새 되신 하나님을 내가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그렇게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신앙생활할 수 있는 저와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우리는 들은 것 많지만 사실 우리의 손과 발로 우리의 삶으로 살아본 적이 많지가 않은 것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붙들어 주셔서 이 코로나의 시기 속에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우리가 소홀히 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더 깊은 복된 관계를 만들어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 힘과 능력으로 세상에 나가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신부로 잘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